근데 그걸 뭘 이렇게 나눗셈 이제 할 필요 없이 뭐만 보자? 맨 끝에 두 자리만 보자. 아, 0, 4. 자, 그러면 여기는 1, 2, 12네. 12는 4단이잖아. 4, 8, 뭐 12, 뭐 이런 게 끝에 두 자리만 보는 거잖아. 그죠? 요거는 나눠 떨어지는 거야. 이거 4단이야. 이것도 이거 답이고 이것도 답이네. 1, 2번이 답이네요. 그러면 3번은 14네. 14는 4단이 아니잖아. 여기 없잖아. 그죠? 14. 끝에 두 자리만 보는 거야. 안 돼. 진짜 안 되나 한번 해볼까요? 4014는 4로 나누면 1, 4. 그러면 0, 0 되죠? 0. 그러면은 또 1 내려오고 0. 그 다음에 4 내려오고 이거 뭐야? 3 해야죠. 12 하면 나머지 2 남네. 그거 안 나눠 떨어지죠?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이거 끝에 두 개만 보면 돼. 4단은.